둘째 날 건너가서 차지하고 분배하고 경배하라.
네, 건너가서 차지하고 분배하고 경배하라. 곧 여호수아 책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주실 때 주셨던 약속, 곧 가나안을 주시겠다는 약속의 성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과 본문 전체는 4개의 큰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는 건너가라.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림에 보는 것처럼 가서 어떻게 건너가서 그 땅을 차지해라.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차지한 땅을 어떻게 이제 각 족속별로 이렇게 나눠주는, 분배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경배하라. 이렇게 네 개의 큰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구조 자체가 이 책의 핵심을 기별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분의 백성이 신실한 응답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모든 일, 특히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까지 포함하며 우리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부름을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는 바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원리가 성경 전체에 일관되게 나타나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늘 가나안에 들어가기 바로 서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인가요? 똑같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나갈 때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모두 다 믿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바라봄으로써 변화된다. 주님을 섬기는 일에 온갖 정성을 다하고 참된 희생을 기울임으로 우리의 능력은 증가될 것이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굴복시켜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도구가 되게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역사하사 우리로 하여금 옛 버릇을 억제하고 괴복한 성질을 극복하게 하시어 새 습관을 기르게 하신다. 우리가 성령의 격려를 존중히 여기고 순종할 때 우리의 마음은 넓어져 성령의 능력을 더욱 많이 받게 될 것이며 더욱 좋은 일을 많이 행하게 될 것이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하는 겸손한 교육자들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될 것이다. 그처럼 크고 거룩한 책임을 받아들이는 그 자체가 그 사람의 인격을 고상하게 하는 것이다. 이 일은 가장 고상한 정신력과 영적 능력을 요하며 마음과 생각을 강하게 하고 순결하게 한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갈 때에 연약한 사람이 얼마나 강하게 되며 그의 노력이 얼마나 단호하게 되며 그 결과가 얼마나 유익이 되는지 놀라게 된다. 많지 않은 지식을 가지고 겸손하게 시작해서 한편으로는 더욱 많은 지식을 얻기 위해 노력하면서 다른 편으로는 자기가 아는 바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여 주는 사람은 온 하늘의 보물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가 빛을 나눠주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더욱 많은 빛을 받게 될 것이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그 말씀은 우리에게 더욱 명백하게 된다. 우리의 지식을 더욱 많이 활용하고 우리의 능력을 더욱 많이 사용할수록 우리는 더 많은 지식과 능력을 얻게 될 것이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노력할 때마다 우리 자신에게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우리의 재물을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할 것 같으면 그분은 우리에게 더 많은 재물을 주실 것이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기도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고자 할 때 우리의 심장은 원기를 북돋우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박동하게 될 것이며 우리의 애정은 더욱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불타게 되고 우리의 온 그리스도인 생애는 더욱 실제적이고 더욱 열성 있고 더욱 기도하는 생애가 될 것이다. 하늘에서는 사람의 가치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마음의 역량에 따라 평가된다. 이 지식은 모든 능력이 흘러나오는 원천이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기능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도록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분은 언제나 사람의 마음을 그분의 마음과 연결시키고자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은혜를 세상에 나타내는 일에 우리가 그리스도와 협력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는데 이는 우리가 하늘의 사물에 대하여 더 많은 지식을 얻도록 하시기 위함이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봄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더욱 밝고 더욱 분명한 견해를 갖게 된다. 우리는 바라봄으로써 변화된다. 선함과 동료 인간에 대한 사랑이 우리의 본성이 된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품성의 사본이 되는 품성을 개발하게 된다. 우리는 그분의 형상을 닮아감에 따라 하나님을 알려는 우리의 역량을 더욱 늘릴 수 있게 된다.
그리고 하늘 세계와 더 많이 교제하게 되고 영원한 세상에 대한 풍부한 지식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은 점점 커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 계획은 순종을 통해 성취되는데 이 순종은 마지막 요소인 경배에서 비롯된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다. 안전한 길은 순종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길 외에는 안전이 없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믿음과 순종을 조건으로 주어져 있으며 명령에 순응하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성경에 제시된 수많은 약속이 성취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일시적 감정을 따르거나 사람들의 판단을 의지하지 말고 계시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우리 주위의 환경이 어떠하든 상관하지 말고 하나님의 명확한 계명을 따라 행할 것이다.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다. 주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얻을 수 없는 구원을 이루시고 새 땅에 들어가게 하겠다는 귀한 약속을 믿고 신뢰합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경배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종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